만들면서 타격을 한 김주원. 오영수 2번 타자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왔습니다. 오영수 선수의 윤석민 선수 상대 시속 156km 빠른 공의 공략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이번에도 깔아친 타구가 중견수 앞으로 빠집니다. 주자 2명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경기의 쐐기를 박으려 하는 오영수 선수입니다. 점수는 9대4, 5점 차 달아나고 있는 NC 다이노스.
너무 가볍게 때리는데요, 오영수 선수가.
네.
앞서 그 빠른 볼을 담장을 맞추는 타격을 해서 그렇지 타석에 들어와서 좀 자신감이 있었던 모양입니다. 슬라이더인데요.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가볍게 때렸어요.
네. 한가운데로, 그라운드의 한가운데로.